심리상담 몇 번 받아야 효과 있나요? 많은 분들이 질문하시는 부분이에요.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상담의 횟수는 개인의 상황 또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먼저 10회기 이내에 단기 상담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는 경우 예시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. 다른 영역은 다 괜찮은데 최근 갑자기 일어난 사건으로 힘든 경우, 또 내 주변에 상담 말고도 위로와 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자원이 많은 경우, 혹은 심리 상담에 대한 동기와 의지가 굉장히 높거나 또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만큼 어려움이 아주 심각하지 않은 경우가 해당될 수 있어요. 심리 상태에 대한 점검이라든지 또 본인의 심리적 측면에서 도움이 되는 정보를 얻기 위한 경우에도 5에서 혹은 10회기 상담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반대로 장기 상담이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. 감정의 조절이 어렵거나 또 불안, 우울이 오랜 기간 동안 반복되어 왔을 때, 혹은 일상 기능에 뚜렷한 저하가 있거나 또 주변에 이런 마음을 나누거나 또 도움 요청하기 어려운 경우가 해당될 수 있고요. 또는 성격 전반에 대한 변화를 원하시는 경우에는 더 깊은 탐색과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장기 상담은 단순히 위기를 넘는 걸 넘어서 삶의 패턴과 내 관계를 바꾸는 과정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정리하자면 단기 상담은 불편함을 줄이는 것, 장기 상담은 나를 좀 더 단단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상담의 목표가 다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변화의 방향, 정도에 맞춰 심리상담 전문가와 상의하실 수 있습니다.